거대한 그것을 본 순간 그 짧은 찰나에 저는 숨을 잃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제 안에 꼭 숨겨두었던 마지막 이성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너무 가까웠고 저는 너무 오래 외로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시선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서로에게 꽂혔습니다. 그의 손끝이 제 손등을 스치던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전류가 느껴졌습니다. 피할 수도 애써 모른 척할 수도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마음이 단단해진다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온도 앞에서는 제 모든 방어가 너무 쉽게 녹아내렸습니다. 마치 오랜 겨울 끝에 갑자기 다가온 봄바람처럼요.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감정에 이름을 붙여서는 안 된다는 것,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는 순간 우리의 삶은 이전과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것. 그런데도 그는 말없이 제 옆에 앉았습니다. 숨소리가 가볍게 흔들리고 가로등 불빛이 그의 옆모습을 비추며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저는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위험한 두근거림을 숨기려고 깊게 숨을 들이켰지만 그 순간 그는 아주 천천히 저를 바라봤습니다. 눈빛 하나로 너무 많은 걸 말해버리는 사람. 그리고 그 눈빛 안에서 저는 또다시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그가 그렇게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괜찮지 않다는 걸. 지금 이 공기 안에 엉킨 온도와 떨림이 단순한 우정도 지나가는 감정도 아니라는 걸. 그리고 바로 그때 그의 손이 아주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피할 수 있는 기회는 있었지만 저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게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었을까요? 다음 장면이 열리기 직전 숨이 멎는 듯한 정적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 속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그 정적이 끝내 깨지지 않은 채 흐르고 있을 때 그는 먼저 숨을 내쉬었습니다. 가볍지만 떨림이 있는 호흡. 마치 마음속에서 치열하게 무언가를 참아내고 있는 사람처럼. 저는 그 소리에 괜히 시선을 돌렸지만 결국 다시 그에게 끌리듯 눈을 맞추고 말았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해졌죠? 그가 낮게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입술을 적시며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마음들이 자꾸 밀려와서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단단했던 표정이 아주 조금 무너지는 순간 그 표정 하나에 제 가슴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설렘이 아니었습니다. 오래 참아온 누군가가 오랜 고요 끝에 결국 서로를 알아보는 느낌에 가까웠습니다.
그가 천천히 몸을 기울였습니다. 가까워질수록 그의 체온이 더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도 그래요. 그는 조용히 고백하듯 말했습니다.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자꾸 말하고 싶어져요. 그의 목소리가 이렇게까지 낮고 부드러웠던 적이 있었던가. 저는 그 말에 가볍게 떨렸습니다. 숨을 들이키자마자 그의 손등이 제 손목에 살짝 닿았습니다. 정말 우연이었겠지만 그 순간 제 심장이 너무 명확하게 반응해버렸습니다. 그는 그 미세한 떨림을 눈치챘는지 살짝 눈썹을 찡그리며 제가 괜찮은지 확인하듯 바라봤습니다. 도망치고 싶으면서도 더 머물고 싶은 마음이 뒤섞였습니다. 이상하죠. 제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우린 별말도 안 했는데 자꾸 무언가가 더 커지는 느낌이에요. 그는 미소도 아니고 슬픔도 아닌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도 그래요. 하지만 그는 말을 멈추고 숨을 골랐습니다. 그 선을 넘을까 봐. 겁나네요. 그 말이 제 마음을 그대로 꿰뚫었습니다. 그를 원하는 마음도 그 마음이 위험하다는 걸 아는 것도 서로 완전히 같았습니다. 그래도 그가 나직하게 이어 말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솔직해도 되지 않을까요? 제 심장이 크게 뛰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손이 아주 천천히 제 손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않을 만큼 가까운 곳에서 멈췄습니다. 닿을 듯 말 듯. 잡을 수도 빼낼 수도 없는 거리. 우리는 그렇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로의 숨소리만 듣고 있었습니다. 공기조차 뜨겁게 느껴지는 순간. 그 긴장과 미묘한 갈망이 방 안 전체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의 손끝이 제 손 바로 위에서 멈춘 채 방 안 공기는 더 묵직해졌습니다. 그 작은 거리 하나가 우리가 견뎌온 모든 세월보다 더 길게 느껴졌습니다. 붙잡으면 안 되는 마음, 그런데 놓을 수도 없는 마음. 그 틈에서 둘 다 숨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이 이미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가까운 거리, 너무 솔직한 시선. 그 깊은 눈동자 안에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차곡차곡 쌓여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엉뚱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아팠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오래 혼자 버텼구나. 그 고요한 외로움이 너무 선명하게 느껴져서. 제가 무심코 입을 열자 그는 아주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하지 말아요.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 말하면 멈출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말이 오히려 제 가슴을 더 요동치게 했습니다.
그는 원하는데 참아내고 있었고 저도 같은 마음인데 참고 있었고 그 사실이 우리 사이의 온도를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치 온 감정을 들켜버린 사람처럼. 손가락 한 마디, 두 마디. 조심스럽게 멀어지는 그의 움직임에 묘한 상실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저를 보지 않은 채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자꾸 당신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요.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똑같은 말을 하고 싶었지만 말이 목구멍에서 막혔습니다. 대신 아주 살짝 진짜 무심한 듯 제 손이 그의 무릎에 스쳤습니다. 찰나의 접촉. 그러나 그는 그 찰나에 온 몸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간 거의 보이지도 않을 만큼 미세하게 그는 다시 제 쪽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의식적으로는 멀어지려는 듯 보였지만 마음이 이미 그를 잡아당기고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 그가 낮게 숨에 섞이듯 말했습니다. 단어 뒤에 이어질 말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숨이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주 짧게 너무 위험한 감정이 스쳐 지나간 눈빛을 남긴 채 그는 조용히 등을 기대고 몸을 뒤로 뺐습니다. 그러나 거리만 멀어졌을 뿐 마음은 더 가까워졌습니다. 둘 사이에 놓인 공기가 무겁고 달았고 마치 방 안 모든 것들이 우리 둘의 결정을 기다리는 듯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를 막는 건 세상도 상황도 아니라 두려울 만큼 커진 서로의 마음이라는 것을. 그와 제 사이에 다시 만들어진 그 작은 거리는 이상하게 더 자극적이었습니다. 가까울 때보다 멀리 있을 때가 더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그의 숨이 일정하지 않게 흔들리고 저는 괜히 손가락을 움켜쥐었다 펴기를 반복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모든 게 이미 일어난 것처럼 가슴이 뛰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 하나가 방 안 온도를 단숨에 높였습니다. 말 없이, 아무 설명 없이 그저 눈으로만. 그 시선이 제 볼에 닿은 것 같은 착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착각이 너무 생생해서 순간적으로 숨이 걸렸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말하지 못했습니다. 말로 꺼내는 순간 지금 이 공기가 부서질 것 같아서. 그는 아주 천천히 몸을 앞으로 기울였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도망치려는 듯 보였던 사람이 이제는 마치 자신을 말릴 힘이 더 이상 남지 않은 사람처럼. 당신 생각을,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요즘 자꾸 하게 돼요? 너무 자주. 그 말이 가슴 깊은 곳을 세게 건드렸습니다. 저는 입술을 한번 다물었다가 솔직해지지 않으면 숨조차 쉬기 어려워질 것 같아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조용히, 하지만 흔들림 없이. 당신이 자꾸 떠올라요. 그러면 안 되는 줄 아는데도 그가 순간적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뜨는데 그 눈에서 무언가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의 손이 움직였습니다. 아주 천천히. 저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손을 뻗다가 멈춘 자리 제 손등 위, 단 한마디 거리. 닿지는 않았는데 닿은 것보다 더 강렬했습니다. 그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이런 순간이 올 줄은 몰랐어요. 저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지금 멈출 수 있어요. 제 질문은 도전도 아니고 유혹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진심이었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더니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낮게 말했다. 아니요. 그 한마디가 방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의 손등이 제 손등에 아주 미세하게 피부와 피부가 스치는 만큼만 정말 가볍게 닿았습니다. 세상이 멈춘 듯 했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오직 그 따뜻한 온도만 느껴졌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뒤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었던 어떤 감정이 폭발 직전까지 차오르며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그 장면이 멈춰 섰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한 건 우리가 서로의 손등에 닿았던 바로 그 직후였습니다. 유리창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조용히 번지며 방 안의 공기를 더 부드럽게 흔들었습니다. 둘 다 말을 잃은 채 손끝에 남은 온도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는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가 속삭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 말은 후회가 아니라 오랜 갈망 끝에 무너지듯 나오는 고백 같았습니다. 저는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조금, 정말 살짝 그의 손을 감싸듯 움직였습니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에 그가 숨을 깊게 삼켰습니다. 나도 말은 거기서 끊겼습니다. 하지만 제 손길이 그에게 남은 모든 말을 대신했습니다. 방 안 조명은 따뜻했고 빗소리는 귓가에서 흐르는 음악처럼 잔잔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가까워졌고 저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둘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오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끝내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이라는 것을. 그의 이마가 제 이마에 닿았습니다. 피부와 피부가 닿는 아주 가벼운 접촉. 그런데도 온 몸이 떨릴 만큼 뜨거웠습니다. 숨과 숨이 맞닿고 그의 따뜻한 숨결이 제 입술 위를 스치며 흘렀습니다. 마치 제 호흡이 그의 호흡 속으로 녹아들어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저를 바라보다가 손가락으로 제 턱선을 천천히 따라 내려갔습니다. 손길이 너무 조심스러워서 오히려 더 강하게 전해졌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손이 제 뺨을 감싸며 아주 부드럽게 끌어당겼습니다. 입술이 닿았다는 느낌보다 마음이 먼저 닿았다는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그의 숨이 제 숨과 섞였고 내려앉은 감정이 서로의 가슴을 천천히 적셨습니다. 그는 급하지 않았습니다. 조심스럽고 깊고 오래 참아온 사람처럼. 그 접촉은 시간이 멈춰버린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비가 더 크게 내렸습니다. 그 소리는 두 사람을 더 깊은 곳으로 밀어넣듯 울렸습니다. 그의 이마가 제 얼굴에 스쳐 지나가며 그는 낮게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렇게 당신이 가까운 게 믿기지 않아요. 저는 그에게 기댔습니다. 제 몸이 그의 품에 닿자마자 마치 서로가 말하지 못했던 모든 감정이 피부를 통해 흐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오늘 밤만큼은 제가 속삭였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잊고 싶어요. 그는 대답 대신 저를 더 깊게 끌어안았습니다. 허공에 떠있던 모든 감정들이 서로의 온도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우리의 몸은 말을 대신했습니다. 우리의 숨은 오래 참아온 마음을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선택했다는 사실만은 누구보다 확실하게 느껴졌습니다. 비가 그친 새벽, 방 안에는 은은한 차가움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기대 잠들었던 자리에서 아주 천천히 마치 현실을 깨고 싶지 않은 사람들처럼 눈을 떴습니다. 그러나 아침의 공기는 밤과 다르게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켰고 저는 잠시 그대로 누워 그가 멀어지는 온도를 느꼈습니다. 그 온도가 사라지는 순간 밤새 함께 있던 따뜻함이 꿈처럼 흐려졌습니다. 괜찮아요. 그가 먼저 말문을 열었지만 목소리는 흔들렸습니다. 괜찮은 척하려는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작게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서 빗물 자국이 남은 유리를 바라보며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었다 빼는 작은 움직임조차 불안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굴었죠. 그의 말은 후회라기보다 스스로를 다잡는 듯 했습니다. 저는 시트를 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후회해요. 그 질문은 의도치 않게 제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드러내버렸습니다. 그는 고개를 든 채 한참 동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아니요. 후회는 아니에요. 근데 무서워요. 이 감정이 어디까지 갈지 그 말이 오히려 제 심장을 더 세게 조여왔습니다. 그가 느낀 두려움이 제가 느끼는 두려움과 정확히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제 쪽으로 돌아서려는 순간 현관문이 갑자기 두 번 노크되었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굳어버렸습니다. 설마 이 아침에 누구지? 그는 제가 긴장한 걸 알고 조용히 손짓하며 앉아있으라고 했습니다. 문을 열자 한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누나였습니다. 아침부터 미안한데 이야기 좀 해야 해서 그녀는 말하다가 방 안을 힐끗 보더니 목소리를 약간 낮췄습니다. 혼자야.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 뜨며 대답했습니다. 응, 들어와. 그 한마디에 저는 알았습니다. 그도 흔들리고 나도 흔들리고 이 관계는 더 이상 가벼운 감정이 아니라는 걸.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듣는 순간 제 심장은 밤보다 더 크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감정의 중심에서 도망칠 수도 완전히 잡을 수도 없는 방향으로 조심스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젯밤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는 것을. 밤이 지나고 마음에 남은 흔적은 어느 누구도 쉽게 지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누나가 방문하고 돌아간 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같은 공간에 머물렀습니다. 그 침묵은 어색함이 아니라 각자 마음속에서 정답을 찾기 위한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창가에 서 있다가 천천히 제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그의 눈엔 밤새 짙어진 감정과 아침이 가져온 현실이 함께 비치고 있었습니다. 당신 때문에 흔들린 게 아니에요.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히려 나를 다시 살게 만든 건 당신이었어요. 저는 그 한마디에 숨이 잠시 멎는 듯 했습니다. 그가 제 앞에 서서 아주 부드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주저하는 듯 하다가 결국 제 뺨에 살짝 닿았습니다. 그 손길은 밤보다 조용했고 더 깊었습니다. 우리가 선택하면 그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누군가는 아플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이 거짓이 아니라면 도망치지 않을래요. 그 말은 고백이자 결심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오래 음미한 뒤 천천히 그의 손등 위에 제 손을 겹쳤습니다. 그럼 도망치지 말아요. 우리 둘 다. 그의 눈이 살짝 젖었습니다.
그는 더 가까이 다가와 제 이마에 아주 조용히 입술을 눌렀습니다. 뜨겁지도 급하지도 않은, 마치 마음이 잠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안도의 인사처럼. 이마 위에 내려앉은 그의 숨결이 제 심장 깊은 곳을 따뜻하게 채워갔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어젯밤의 격렬한 떨림은 사라지고 대신 아주 잔잔하고 깊은 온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 뭐가 되든, 그는 말했습니다. 당신을 잃고 싶진 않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천천히 가요. 하지만 같은 방향으로. 그 말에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오래, 더 조용하게 치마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마치 서로의 마음의 평화를 약속하는 의식처럼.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우리 둘 사이에 부드러운 금빛을 드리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 감정은 실수도 충동도 아니었다. 우리가 피할 수 없었던 서로를 향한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이제 우리의 다음을 천천히 밝혀줄 작은 불빛이 되었다.